열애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조 천인사불세존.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 선, 그러니까 이 부처님이 마땅히 믿고 이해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사실은 올바른 이해를 통한 믿음이잖아요, 원래요. 근데 실제로는 신해거든요. 믿고 이해를 하는, 믿어야 이해가 되죠. 안 믿으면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신해 행증이거든요. 해신행증이 아니고 신해. 믿음이 먼저예요, 여러분. 내가 딱 믿어야, 이거는 그러면 지성과 이성과 감성을 배제한 거잖아요, 믿음은요. 그걸 넘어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영적으로, 영성으로 이렇게 선공들을 믿어야 돼요. 믿어져야 돼요. 믿어지면 이해가 돼요. 근데 안 믿어지잖아요. 그럼 이해가 방향이 다른 방향, 이해가 안 돼요. 기독교인이 뭐 동정리에서 뭐 사람이 나왔고 뭐 죽은 사람이 살았다는 걸, 그 기독교 진짜 믿는 사람 그거 다 믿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애들한테 학교 가르쳐봐고 저 미친놈이라고 그러지. 그거는 믿음의 세계예요, 여러분. 믿음. 그러니까 믿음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걸 보고 들리지 않는 걸 듣는 거거든요. 뭐 귀신 소리를 듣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진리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도 믿고 이해하라 그러잖아. 이해하고 믿으라 안 하고. 신이라는 것은 뭡니까? 부처님 그 경전에 보면 초기 경전 같은데 아함경에 보면 수없이 나오는 게 스라따라 해서 믿음은 올바른 이해라고 얘기를 해요. 올바르고 완전한 이해. 올바르고 완전한 이해. 그 두 가지 완전하고 올바른 이해가 믿음이라고 하는데요. 거꾸로 여러분, 그러면 올바르고 완전한 이해라 믿음이 되냐? 믿어야 올바르고 완전한 이해가 돼요. 저도 이 경을 볼 때 내가 믿음으로 들고 봐야지 그걸 내가 이해하려면 이해 안 되지 하나도. 이게 여러분, 이게 이해됩니까, 여러분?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세계는요, 100% 영성의 세계예요.
지성과 이성의 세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를 배제하는 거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거지만은 그것을 배제하지 않는 영성으로 믿는 게 믿음의 본질이에요. 근데 믿음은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 믿어지지 않아요. 이성이 아무리 고도화됐다고 해서 또 믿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믿는 부분은요, 이성과 믿음을 완전히 넘어선 세계예요. 그 사람이 그래야 뭡니까? 자아가 없어져요. 이성과 지성과 감성은요, 철저하게 내라는 걸 전제로 한 이성과 지성이에요. 이 오감을 전제로. 칸트의 순수이성, 실천이성 비판도 마찬가지예요. 딩앙지 그 이해할 수 없는 세계도 철저히 그 이해할 수 없는 세계까지도 뭐예요, 여러분? 내 이 감각에 의한 거예요, 여러분. 육근에 의한 거. 알아? 그러니까 내용이 다르죠. 부처님은 육근을 전제로 한 믿음은 뭐예요? 다 가짜죠. 색수상행식 5온 12처 18계가 다 공한데 여러분 이걸 전제로 한다? 웃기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 아지랑이가 아지랑이를 보고 서로 아지랑이를 찾는 거 또 신기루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가짜예요, 여러분. 믿음은 지성과 이성을 완전히 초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 그리고 이 법을 들을 때, 법을 읽을 때, 세상을 볼 때 내 지성과 이성, 감성으로 이렇게 쪼잖아요. 다 가짜죠. 직교에 지가 넘어가서 지가 병신되고 지가 쪼다대는 거예요. 늘. 거꾸로 가는 거죠. 거꾸로. 철저하게 지성과 이성과 감성을 넘어서서 영성으로 내가 저절로 다른 사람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나는 믿어지는 거예요. 최고의 지성이 있어도. 그래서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면 결론이 뭐냐. 그 모든 그 지성인, 그 신앙인들이 하는 말이에요. 내 아는 모든 지식 있잖아요. 세상의 모든 지식. 이 백과사전의 일체의 지식이라고 가정합시다. 지식이 뭐예요? 일체 이 세상의 그 권력, 명예, 재물이 뭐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개똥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깨진 기와처럼, 흙덩이처럼, 오물처럼 42장이 그렇게 딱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깨달은 사람은 이 자기의 지식과 이성과 이런 게 뭐처럼 보여야 돼요, 여러분? 내 설사똥처럼 느낌이 와야 되는. 아무 필요 없는. 그 단계가 되면 뭡니까, 여러분이? 보살행이 돼, 그 나가 없어진 단계예요, 그게는. 그때는 나를 따르라고 할 수 있어요. 나를. 근데 저는 나를 따르라 안 하죠. 부처님 말을 따르라 하죠. 덕일스님 따르란 말은 절대 하지 않죠. 왜? 그게 안 됐으니까. 그거 되면 따르라 하죠, 나도. 부처님 말씀을 따르세요, 그런다고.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또 대중들에게 말씀하셔서 그대들은 여래의 진실하고 참된 말을 마땅히 믿고 이해하라. 이 반복하잖아요, 여러분. 부처님이 여러분 반복하는 거는 금강경에 여러분 수십 차례 이렇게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반복하잖아요. 그거 왜 반복해요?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 중요한 말 계속 반복하지. 안 중요한 건 반복 안 하죠. 여래의 진실하고 참된 말. 진어자의, 여자, 실어자의, 불망어자의, 불이어자의 그러하죠. 진어자, 진실한 말. 여자, 진리 그대로. 불이, 다른 말 하지 않는. 불망, 망령된 말 하는. 허망된 말을 하지 않는. 이런 말을 계속 반복한다 보죠. 내 말은 진실하다, 진실하다 이래요. 왜 그래요? 우리가 절대로 믿지 않는 거를 부처님 다 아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거를. 왜? 사바중생은 여기 좀 있으면 나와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업이 지중해요. 업보가. 두 번째로 복이 아주 천박해요. 얇아요. 한 끼 먹으면 끝이에요. 천알 다 갖자도 내일 아침에 다 없어져요. 세 번째로 강팍해요. 늘 자기 주장만 해요. 그거 딱 돼 있어요, 여러분. 부처님이 그냥 딱 보고 얘기한 거예요. 세 가지. 그래서 주춧돌이 뭐예요? 탐진치예요. 탐내고 썩내고 어리석은 삼각틀 있지? 삼각틀. 별삼각. 제일 안정적이라 하잖아요. 탐, 진, 치로 딱 박아갖고 거기에다 복은 없지, 업은 두껍지, 강팍하지. 이걸 쇠를 박아갖고 정삼각형 하나, 역삼각형 하나 해갖고 그게 완전히 빼박이 되는 거야. 정삼각형 하나, 역삼각형 하나 하면 이게 가장 완벽한 그 정형이거든요. 힘을 갖거든요. 이 힘이 뭐예요? 무량 무수 무변한 힘을 갖추고 있어, 중생은. 그래서 이 말이 뭐예요? 절대로 들어가질 않는 거야. 이게 틀이라니까, 이게 철벽이라니까. 그러니까 이 말이 들어가려면 뭐예요? 백천 아승지겁을 해야 이 말이 좀 스미는 거지. 아주 힘들어요. 여러분도 제 입장에 대해서 한번 법 펴보세요. 그럼 저는 법 필 때 이 쇠가 마르는 기분 많이 느끼거든요. 이 혀가 쇠가 마르는 느낌, 영적으로. 왜냐하면 이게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영적으로. 영적으로 못 받아들이니까 대고 피가 마르고 뼈가 마르고 혀가 마르는 거야. 받아들이면 편하죠. 넘치죠. 하루 종일 얘기해도 입안에 침이 넘치죠. 지치지 않죠. 또다시 대중들에게 말씀하시는 그대들은 여래의 진실하고 참된 말을 마땅히 믿고 이해하라. 이걸 세 번 반복해요. 세 번. 무서운 거죠. 여러분이 이 여래수량품을 보셨을 때 이 나무모법 연화경이잖아, 이게. 나무 푼다리카 이렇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사바세계를 뭐로 얘기하냐면 그냥 오물통, 꾸정물통, 그냥 이렇게 비유하는 거거든요. 이 뜻이 이 사바세계 중생들은 참진치로 쩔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이 뭐냐면은 그냥 시궁창에 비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유로 하는 거예요, 비유. 그 시궁창에 핀 꽃이에요. 이 법이, 이 경이. 그러니까 시궁창에서 그 흰 연꽃이 나오는 거예요. 흰 연꽃. 백연꽃.
여러분, 그 백합이 지금 한참 뭐 절정인가 뭐 좀 지났나? 그 보면은 그냥 백합이 이렇게 해서 흰 백합이 쫙 피면 이쁘잖아요. 그 땅에서, 시커먼 땅에서 이쁘잖아요. 청초하고. 그 썩은 그냥 오물 통해서 흰 연꽃이 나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의 모든 가르침이 법에서는 여러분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법에서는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법의 분상에서는 다 쓰레기인데 그 속에서 여러분 이 법을 받아들임으로 해서 여러분이 뭡니까? 불세출의 이 모든 이 사바세계 윤회 세계를 벗어버리고 이 출격장부가 되고 법으로서 영원한 생명의 자리에 딱 앉는 거야. 그게 백년꽃이 핀 거야. 어? 평생 이 백년 백천생 아승지겁을 치고받고 치고받아봐야 그게 수레바퀴 위에 올라갔다가 성공하고 정승됐을 때고 장관 뭐 망됐을 때 밑에 왔을 때가 쌩 그지 됐을 때고 망할 때고 찰나잖아. 또 위에 이렇게 또 밑으로 오지. 우리는 그게 찰나에 위에 섰다가 또 밑바닥에 오고 밑바닥에 또 위에 이러하잖아. 그게 수레바퀴 그렇게 돌아가잖아. 그렇게 부처님은 딱 봐. 부처님은 천안으로 그렇게 본다. 불안으로. 우리는 서로 그렇게 안 보지. 우리는 영원한 거로 보잖아. 찰나에 없어지는 거를 영원한 게 보잖아. 찰나에 소멸되고 업이 다 하면 끝나는 거를 우리는 영원하게 보고 부처님은 법을 영원하게 보고 다르지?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을 볼 때 저도 법문을 이렇게 늘 하면서요. 제가 마음 써지고 말하고 행하는 게 법에 맞지 않을 때 늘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아세요? 참 슬프다. 혼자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겉에서는 쪽팔리고 창피하는 게 표시를 안 내도 놈한테는 속으로 혼자 가만히 있을 때는 참으로 외롭고 슬프고 고단하고 처참하고 비참하고 비참하고 비탄해요. 실제로. 저 혼자 가만히 생각하면요. 제가 법을 피는 사람이 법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대번에 내 자신이요. 아주 곤고해집니다, 여러분. 속으로는 비참해져요.
실제로. 나보다 여러분이 다 먼저 될 수 있다. 될 수만 있다면 좋죠. 될 수만 있다면. 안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은 뭡니까? 나는 그냥 빚은 하나도 없잖아요. 빚은. 여러분이 성불 못하면 저는 빚이거든요. 향수행이 오늘 오셨는데 이 금생성불 못하면 스님은 저승에도 이 사람한테 빚지고 간다니까요. 금생성불 해야 돼. 할 거지? 그럼 이제 이게 된 거야. 하겠다. 저는 한다면 반드시 하는 특별한 저기 아가씨이며 대보살이거든. 특별해요. 한다면 저는 해버려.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걸 끝이야. 그럼 한다고 했으면 하는 거야. 아주 멋있지. 이때 보살 대중 가운데 미륵보살이 상수가 되어 합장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상수라는 건 제일 어른. 세존이시여 원컨대 말씀해 주십시오. 마땅히 부처님 말씀을 믿겠습니다. 이게 부처님한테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신의를. 우리게 직종자기 편단우견 우술착주의 합장군경 200불은 금강경 할 때 그렇게 수보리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른쪽 어깨를 보이시고 합장하고 무릎을 꿇고 오체투지를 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뭐냐면 부처님한테 확언을 드리는 거야. 우리는 절대로 믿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처님 말씀을 지금부터 제가 그 여래수량품을 할 낀데 내가 이 말씀대로 결정코 믿겠다라는 걸 결심을 하셔야 돼요. 똑같이. 그래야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불하고 세세생생 윤회를 벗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뭡니까? 앞에 말했지. 악도에 떨어진다. 이렇게 세 번을 말씀드리고 다시 말하였습니다. 원컨대 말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마땅히 부처님 말씀 믿겠습니다. 이때 세존께서 보살들이 세 번이나 청하여 그치지 아니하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시죠. 보통 이제 부처님한테 대부분이 보면은 삼청을 말해요. 세 번 이렇게 청하셔서 하는 걸. 왜냐하면 옛날에 뭐 성철 큰 스님께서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뭐 3000배 하고 오라고 뭐 이렇게 이제 그런 말 했는데, 뭐 그냥 3000배 하고 가면 뭐 열심히 정진하고 간단한 뭐 그냥 한마디만 하고 그냥 나가라고 그러잖아요. 그 3000배 할 동안 뭡니까? 자기 스님이 할 말은 이미 다 한 거예요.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기에서도 간절함, 진실함, 순수함, 그것이 없을 때는 부처님 법문하면 뭐 이 사람이 의심을 낼 거 아니야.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업을 져요. 업을. 부처님이 시방세계 어디로 가든지 법을 청하는 곳이면 가는데, 그 전제 조건이 뭐냐 하면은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절대 순수해야 돼요. 진실하고. 그래서 이게 보리행론 같은 데도 보면 그 수행의 가장 근본을 뭐예요? 순수와 청정을 놓거든요. 그 마음이 아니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이거를. 그 돈 버는 얘기하고 성공하는 얘기하고, 뭐 이익되는 얘기 하는데 거기는 그냥 매 터지잖아요. 돈 내고도. 안 그래요? 근데 가면 되죠. 먹고 사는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더 먹겠다는 거 아니야. 더 먹겠다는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법으로 들으려면 여러분이 이 전제 조건이 내가 법문 들을 때는 순수하고 청정하고 간절하고 진실함을 내가 전제하지 않았을 때는 이 법이 나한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옥토에 씨를 뿌린 것이, 그렇지 않은 게는 아스팔트에 뿌린 거고 수풀에 가시밭길에 자갈밭에 씨를 뿌린 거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씨를 뿌렸는데 안 나죠. 여러분이 진실하고 간절한 마음이 없으면 뭐 이 법이 안 들어오죠. 서울법당에 여러분이 항상 생각해 보세요. 너무 사는 게 힘들으니까 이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서울법당에 우리 보살님 한 분이 매주 토요일마다 기도를 하시는데 그 아들이 그냥 좀 이렇게 그게 있어서 힘들게 하는데 너무 힘들게 하죠.
어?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데 내가 그랬지. 걔가 힘들게 할수록 뭐야? 성불이 빨라. 저은되게 빨리 간다고. 그래서 얘가 보살 중에 대보살로 왔다고. 다른 사람은 당신을 안 볶을 거 아니야. 아무도 볶지 않잖아. 야만 달달달 볶아. 볶으니까 이 보살은 뭐야? 기도 안 하고는 못 사는 거야. 그 기도를 해도 그냥 하면 안 돼. 아주 그냥 간절하게 자기 뼈를 바쳐서 혼을 바쳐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금생에 가장 고마운 사람이 누구예요? 이 아들인 거야. 그러고 집에 가면 또 아빠도 뭐 일하고 와서 야 자꾸 기도를 해야 돼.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몇 시간씩 해야 되는 거야. 그쪽도 그거 할 사람이 아니죠. 근데 그걸 간절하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못 버티는 거야, 정신적으로. 이 아들이 엄마 아버지를 주야로 기도시키는 거야, 지금. 그래서 대보살이야, 그냥 아주. 정진보살. 그래서 대원력 정진보살이라고 하는 이름을 줬다니까, 우리 민재를. 뒤에서 그냥 막 불을 뿜는 거야. 그러면 엄마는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지. 그 짜증내면 대한데 그럼 망하는 거야, 이제. 그 집은 그거로 폭발하는 거지. 근데 걔가 뛰어도 계속 기도를 하면 뭐 이 집은 향상하는 거야. 나아가는 거야. 다 깨달음으로, 집안의 물질적인 풍요로, 평화로, 행복으로 다 가는 거야. <laughs> 여러분이 이거 보통 일 아니야. 항상 법문 들을 때 저 사람 무슨 말 하나 보자 이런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도 다 별의별 사람 자기 성정대로 들으니까 그렇잖아요. 여기 여러분 자기 생각으로 법을 들었잖아요. 절대로 법문 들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건 가서 세상 공부하세요. 불교 학문을 하든지. 예? 법문은 들으면 안 됩니다. 자기 생각으로 들으려면. 법문 들어왔을 때는요, 입차물레 막존재라고 이문에 들어올 때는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를 싹 다 버렸어야 돼요. 그렇지 않은 법문은 다 가짜입니다. 다 나를, 내 아상을 높여요. 전부 내 아상을 높이고 내 식견을 강화시켜요. 그래서 점점 상이 높아져 갖고 나중에는 마왕이 되어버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